더듬더듬 성경읽기 욥기 삼십오 장에서 삼십팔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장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사람은 학대를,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해설입니다. 엘리후는 계속해서 욥의 불평을 다룹니다. 그는 욥이 범죄하나 의롭게 사나 차이가 없다고 불평했다고 합니다. 삼 절. 엘리후는 사람이 의로우나 범죄하나 하나님께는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일 절에서 팔 절. 그는 하나님의 초월성을 강조하려다가 하나님이 인격적이지도 않으시며 무관심한 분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욥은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불평했다고 합니다. 구 절에서 십사 절. 엘리후가 볼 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경우는 세 가지인데 이런 방식이야말로 신앙을 공식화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교만함 십이 절, 내용 없는 공허한 부르짖음 십삼 절, 믿음의 부족 십사 절이라고 하지만 욥의 경우를 설명해 주지는 못합니다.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보다는 지혜로웠을지 모르나 여전히 인간의 지혜의 한계를 드러내며 욥을 희생시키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을 예측 가능한 분으로 보는데 이것은 이신론이 빠졌던 오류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이 돌아가도록 정하신 후에 물러나 계신다라는 것이 이신론입니다. 그렇기에 법칙과 예측이 빗나가면 당황하게 되고 자기 논리에 하나님을 끌어들이고 모든 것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기치 않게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행하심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욥의 고난이 왜 일어났는지 모르듯이 말입니다. 이것은 그분이 질서가 없는 분이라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자유와 주권을 가지신 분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인생의 어둠과 혼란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육 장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의 발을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